뭐 이런 걸로 생각을 했어요, 저 자체가. 근데 제 생각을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된 동기가 또 나름대로 길지만 해외 돌아다니면서 많이 했는데요. 해외에서 돌아다니면서 뭘 느꼈냐면은 단순히 뭘 본 게 아니라 외국 친구들한테 영향을 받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외국 친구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무슨 한국을 욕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끼리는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감히 그런 얘기를 하면 그거 자체가 아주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그러면서 생각을 하고 그래서 다시 연구를 하게 된 게 있는데 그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명성황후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요. 제가 이천일 년에 소위 말하는 구일일이 나는 바람에 어, 좀 돈도 좀 벌자라고 그래갖고 아프가니스탄을 또 갔습니다. 그래서 아프가니스탄을 나름대로 고생했습니다만은 어, 뭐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약간 돈을 <laughs> 벌었습니다. 어, 뭐, 왜, 뭐, 근데 뭐, 못된 짓 한 건 아니고요. 나름대로 뭐, 뭐 생명수당까지 포함해서 이제 뭐, 뭐 벌었는데 또 누군 그래도 내가 얼마 벌었다고 했더니 어, 겨우 그거 벌려고 목숨 걸었냐고 하는 분도 있는데 뭐 그분, 그런 분들은 또 굉장히 비즈니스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고 전 그런 비즈니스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정도면 제가 충분히 저는 좀 벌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각설하고. 그래서 이천이 년에 어, 제가 어, 런던에 잠깐 갔어요. 그래서 런던에 가서 그 당시에 아프간에서 취재했던 친구들, 뭐 친구라고 하는 건 제가 아는 사람의 범주인데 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런던에 좀 모였어요. 뭐 아시겠지만 뭐 유럽이라는 것이 요즘에 브렉시트도 되고 그랬지만 뭐 한국에서 서울에서 제주도 가는 거 그런 부분 아니에요. 그러니까 네덜란드, 뭐 프랑스 뭐 이런 친구들이 다 뭔가 올 수 있는 친구들이 런던에 모여서 좀 뭐 같이 그 당시에 얘기를 하고 뭐 그랬어요. 근데 그 당시에 한국의 명성황후 뮤지컬을 런던에서 공연하는 거예요. 요즘에 뮤지컬 한국 진짜 굉장히 대단해졌습니다. 진짜 뭐 세계에서 최고다라고까지는 못하지만 뭐 이제 그렇게 부끄럽지 않아요, 제가 봐도. 근데 이 당시 이천이 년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아는 바로요, 이 명성황후 런던 공연이 해외 첫 공연입니다. 우리나라 뮤지컬. 그리고 우리나라 뮤지컬 그러면 그 당시까지도 뭔가 어설프던 시절이에요. 야, 그래서 근데 이제 한국 대사관에서도 그래서 굉장히 관심을 가져갖고 이 관객을 동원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를, 저 아는 선배뻘 되는 분이 그때 어, 영국 대사관에 뭐 어, 계셨는데 그분이 야, 아는 사람들 몰고 좀 오라 그러면서 표를 준 거예요. 뭐 공짜는 안 된다고 해서 샀는데 뭐 사실 뭐 액수를 밝히기가 뭐할 정도로 사실상 공짜 상징적인 돈을 주고 어, 샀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 같이 갔던 그 기자들하고 어 이제 같이 명성황후를 보러 갔어요. 맨 처음에 걱정을 했어요. 야, 이거 유치하면 어떻게 할까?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계적으로 제일 잘했다고 하지 못하지만 상당히 공연을 재밌게 하더라고요. 뭐 내용을 떠나서 참 노래도 좋고 뭐 춤도 좋고 그다음에 의상, 의상도 좋고 디자인도 좋아요. 그다음에 영어 자막도 좀 잘 나오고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고 나와서 이제 그 친구들하고 같이 한국 식당에 가서 제가 그건 실수했는데, 야, 런던의 한국 식당 정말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 놈들이, 아, 물론 여기 제가 놈이란 건 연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 그 전쟁 기자들 그런 데 가는 사람들 술 잘 하겠습니까? 못 하겠습니까? 뭐 예외는 있지만 대부분이 말술입니다. 아, 내가 그때 실수한 게요. 차라리 그냥 보드카를 시켜 먹는 건데 한국 걸 먹인다고 소주를 먹였더니 이것들이 그냥 너무 맛있다고 날름날름 먹는데 보드, 보드, 어, 소주를 한국 분들 맥주 잘 먹시는 분위기로 마시는 거예요. 근데 한국에서는 소주가 그래도 좀 비싸, 싸죠? 어, 해외여행해 보신 분이 알지만 해, 외국 한인 식당에서 소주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더군다나 야매로 하지 않으면 주세 같은 게 붙어서요. 아, 그 소주가 박스째로 나가는데요. 제가 눈물이 다 났습니다. 잠깐 각설하고. 그러더니 이제 내가 그 명성황후 재밌었냐 했더니 좋았다 그러는 거예요. 아, 기분이 저도 좋았어요. 저도 그 한국 사람들 그런 거 있죠. 괜히 외국이 한국 좋았다 그러면 좋아하는 거. 근데 질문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보니, 그 질문을 한 사람이 뭐라고 질문하냐면, 내가 보니까 너네 황후인지 왕빈지가 있는데, 사실 이제 이제 황후인지 왕빈지가 영어로 좀 다르죠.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서 황후라고 했지만 좀 복잡한 얘기인데 이런 논쟁은 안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중, 중, 있는데 결국 일본 깡패들, 그러니까 일본 그쪽에 영어로 마피아라고 <laughs> 나와 있더라고요. 야쿠자가 아니라 일본 마 일본 마피아들이 와서 죽였다, 죽인 거지 않느냐. 아, 제가 속으로 자식 열심히 봤네. 근데 제대로 이해했네. 그랬더니 그대로 질문하는 거예요. 어, 너네 그때 황실 근위대 뭐하고 있었니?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당시에 명성황후 황후 내지는 민비가 시해될 때 우리나라 어, 황실, 너는 왕실 근위대는 뭐하고 있었죠? 결론부터 얘기하면 그런 것 자체가 거의 존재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하는 거예요. 뭐 특수전 훈련 받은 특수전 부대가 왔더라도 타격을 입는데 깡패가 와서 했으면은 너네 복, 복수전을 했느냐는 거예요. 제가 문외한이라서 그런지 말로 나중에 자료 다 추려봤는데요. 민비 내지는 명성황후를 시해한 일본인을 우리가 찾아내서 복수전을 하던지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참 우리는 백의민족이고 평화를 사랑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같이 간 그 전쟁 기자들 서구의 개념은 좀 달라요. 그 빈라덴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끝까지 추적해서 죽이죠. 그럼 적어도 그 복수, 보복전을 해야 된다는 게 사고예요. 그게 옳으냐 틀리냐도 오늘 주제는 아니기 때문에 얘기하지 않겠어요. 근데 할 수 있는데 못하는 거고요. 애초에 할 능력이 없었던 건 다릅니다. 분명히. 근데 우리는 사실 할 능력 자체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우금치 전투 얘기가 나온 거예요. 우리 거기서는 이제 기자들이면 대부분 군사 전문가들입니다. 전쟁들.
아, 이 한국, 이 러일, 러일 전쟁 때문에 그, 시, 그 시절이 좀 알려져 있어요. 사실은. 서구에서 뭐 한국 잘 모르는데요. 한국 하면 그 군사 전문가들한테 알려진 게 대충 두 가지예요. 육이오 많이 알려져 있고요. 육이오 아닌다면은 잘 알려진 게 러일 전쟁 그 배경이에요. 러일 전쟁이 딸려서 대충 이제 동학 뭐 이런 거를 약간 전문성을, 우리는 상식이지만 걔네들이 전문성을 띠는 애들이 알든지 일반 사람 모르든지가 정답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 영어로 이제 전봉준 장군이 제너럴 전봉준으로 나와요. 근데 그러면 근데 이 사람 제너럴이 정말 맞냐라는 거예요. 그 요지가 뭐냐면요. 역시 제가 무슨 전봉준 장군을 지금 폄하하거나 뭐 이럴 생각이 없습니다. 그분이 애국 장군 맞아요. 뭐 그들도 얘기해요. 영어로 patriot예요. 근데 제너럴이 맞느냐? 아니 제너럴이 군사 지식도 없지. 저쪽에서 야포를 가지고 기관총을 갖고 있는데 걷다가 그냥 무조건 앞으로 돌격하냐. 소위 말하는 호활, 실제가 그 정도 되는지 모르죠. 호활 십만 동학군이 일본군 사천 명한테 완전히 아작난 표현이 거친가요? 사건이거든요. 뭐 우리는 그걸 굉장히 처절한 전에서 일본군도 많이 사상당했을 것 줄 아는데 일본군이 그, 그 당시에 몇 명 사상당했는지는 한번 자료를 보십시오. 기가 막힐 겁니다. 그건 사실 전투가 아니라 좀 잔인하게 얘기하면은 어, 우금치 배틀이 아니라 사실 우금치 massacre, 그러니까 학살에 가깝습니다. 일본인들이 그냥 농민들을 그냥 학살한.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일본군은 사실상 전사자가 없었다. 뭐 사실상이라는 말은 좀 유의해서 들으십시오. 없었다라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제너럴이 아니다. 어, 그 말도 충격받았어요. 한국에서 이런 말하면 큰일 나죠. 우리 전봉준 장군이. 뭐 이 사람이 그냥 뭐 굉장히 애국자라서 열심히 싸웠는지 몰라도 뭐 군사 지식도 없는 거고, 이거는 뭐, 뭐 군대 하사만 해봐도 안 할 짓을 한다. 그래서 제가 좀 황당했던 기억이 나옵니다. 그러면 왜 그러느냐? 사실 조선시대 때 군대라는 게 없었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조금 다, 다시 얘기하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이제 한말 의, 의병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어, 어, 요즘에 아프가니스탄의 탈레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탈레반이라는 뜻이 뭐냐면 학생이라는 뜻입니다. 뭐냐면은 어, 걔네 마두라사라는 게 있는데, 마두라사라는 게 굳이 말하면 스쿨로 번역을 해갖고 하는데, 뭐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대충 어, 우리나라 한 중등과정 정도에 해당되는 꾸란 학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옛날 서당 정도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아랍어, 꾸란 원문을 배우면서 꾸란은 원전으로 읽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탈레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옛날에 과거에 못 붙은 그 선비들, 다만 배우는 게 다르죠. 이쪽은 꾸란이고 이쪽은 뭐냐면은 사서상경이겠죠. 하고 거의 좀 비슷한 사람들입니다.
이 딸레반 그러면 굉장히 무식하게 생각하죠? 만약 그 기준으로 보면요, 어, 아마 서구 당시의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나라 의병을 일으킨 선비들은 아프가니스탄 딸레반의 에, 군대랑 별반 다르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제가 조심스러운 얘기하는데 이런 얘기 잘못하면 한국에서 참 어떨 때는 그냥 집단 이지매를 당하더라고요. 근데 객관적으로 봅시다. 딸레반이 무식했다고요? 여러분들 딸레반 물론 뭐 무식한 것도 있지만 꾸란을 툭 치려면 그냥 다 처음부터까지 외웁니다. 그다음에 그들한테 아랍어, 그들이 아라, 아프간 사람들 아랍어가 어, 원어가 아니에요. 마치 한국 사람이 중국어 모르면서도 이 한문 다 외운 것처럼 완전히 다른 언어입니다. 어느 아프간에는 파슈툰어나 다리어 이런 게 있고 있는데 이거는 어, 소위 말하는 어족도 자체가 다릅니다. 한국어랑 중국어는 어족이 다르듯이. 물론 전문적인 용어는 좀 비슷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한자 배워갖고 중국이 비슷한 것처럼 딸레반 그쪽 말이 이 이슬람 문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슬람의 이렇게 전문적인 용어들은 좀 비슷하지만 문법 구조도 완전히 다른 말이에요. 자, 딸레반들이 굉장히 흥분한 게 뭐냐면 수염 깎은 거죠. 딸레반들이 이렇게 다 수염 기르고 있고 딸레반 하려면은 수염 깎자려면 안 되죠. 제가 좀 잔인한 얘기 해볼까요? 천구백칠 년 그 의병이 일어났을 때 가장 의병이 불을 붙인 게 무슨 사건이죠? 단발령입니다. 그다음에 이 에, 지금 강의 들으신 분이 기독교인 계신지 모르지만 그 당시 선, 어, 선교사들 대부분은 머리 자르라고 그랬어요. 왜냐면 너무 거추장스럽고 막 이 있고 요즘처럼 뜨거운 물이 집에 나옵니까? 아, 뜨거운 물에 대한 수도 자체가 없죠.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일본 쪽에서도 단발령을 했다가 나중에 그 담당자 무지 깨졌어요. 이 자식 쓸데없는 짓을 해갖고 그, 그, 그런 짓을 했다고 해서. 그리고 의병난이 꼭 그것만은 아닌데 의병이 사그라드는 것이 단발령을 그래서 취소하니까 사그라든 측면도 무지 큽니다. 자, 그러면 그 당시에 의병장, 우리나라 굉장히 영웅처럼 불리는 유인석 장군, 역시 이분이 장군인지에 대해서는 모르겠는데 뭐 이분 애국자라고 치고요. 그럼 이분에 대한 애국이 뭔가 또 생각해 봐야 돼요. 조선에 대한 애국. 이분이 어떤 거를 하냐면 그 당시에 호활 일만 명 정도의 의병을 모으는데요. 누구는 그래요. 진짜 그 일만 명씩이나 됐을까? 그건 모르겠지만 잠깐 호활 일만 명을 모았고 의병을 거병을 해서 청, 충주성도 점령을 합니다. 뭐 그 당시에 청주보다도 충주가 더 크던 때고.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앞에 선봉장을 한 김백선, 뭐 요즘 또 장군이라지만 분이 있는데 이분은 사실은 쌍, 천민 내지는 쌍민 출신의 포수 출신이에요. 그나마 좀 전투를 하고 싸울 줄 아는 사람이 그 포수 사냥하던 분들이죠. 그러니까 이분이 혼자가 아니라 자기 포수 동료들 모아서 선봉 역할을 했고 좀 그나마 그래도 조금 전투를 한 거예요. 그런데 원래 선봉부대가 나면 중군이 합류하게 되는데 중군이 약속된 시간에 안 나타나는 바람에 이 선봉대가 굉장히 좀 혼을 납니다. 그래서 후퇴를 해요. 그러니까 되게 화가 나죠. 아니 작전대로 분명히 중군이 오기로 했는데 안 와갖고 깨깨지가 얼마나 화가 납니까? 이거 관념이 아닙니다. 전쟁터에 다니면요, 자기 동료와 부하들이 죽습니다. 이거 보면 뚜껑 확 열려버립니다. 돌아가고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요즘 십팔, 십팔 한 거예요. 아, 방송에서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욕을 했겠죠. 아, 욕 안 했으면 제가 볼 때 인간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 포수는 뭐 어떤 사람이죠? 쌍민이에요. 근데 중군장은 어떤 사람이죠? 양반이에요. 그 당시 사령관도 유인석이가 아니 천민이 말이지, 쌍민이 말이지, 양반을 모욕한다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자리에서 효수시켜버렸어요. 목을 잘라버렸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되죠? 그 포수들을 다 어떻게 하죠? <laughs> 아니, 저, 이거 뭐, 뭐, 우리가 뭐, 뭐 양반 좋으라고 계속 싸우나, 뭐, 그래갖고 이제 포수들은 그냥 다 총 들고 고향 내려가 버리고요. 뭐 흐지부지 돼요. 그 유인석이가 뭐 세계관이 어떠냐? 이 사람 뭐라고까지, 이건 나중에 딴 게 아니라 유인석 님이 책을 쓴 게 있는데 그 책이 또 나중에 후손들이라든지 하면서 편찬된 건데요. 제가 원문은 뭐 한문은 잘 못 읽습니다만은 번역된 걸 보면은 이런 문장도 나옵니다. 개항으로 오랑캐의 나라가 되어 치욕을 당하느니 차라리 화국 상태에서, 화국이란 건 중화국 상태에서 망하는 것이 낫다. 그 다음에 단발령을 거부해야 되는 건 이것은 우리 중국이 준 우리의 문물인데, 아, 재밌게도요. 뭐 저는 단발령하는 게 뭐 수신 뭐 그래갖고 부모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자르면 이게 아니더라고요. 중국이 우리한테 준 문물인데 이거를 한다고 이거 절대로 내 목을 쳐라라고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말이에요. 여자들이 학교에서 평등, 자유 같은 허무맹랑한 악설을 배우면 서양처럼 남편을 학대하고 시부모를 천, 천대하며 자녀를 망하게 함으로 여학교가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된다. 기독교의 마음을 뺏기면 유교 사회를 지탱하는 상강오륜이 붕괴되어 망국으로 치닫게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당시에 의병을 하면서 가장 적이 뭐냐면은 당시에 개화파들입니다. 그리고 과거의 조선을 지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조선 지키고 살고 싶습니까? 뭘 뭐 그런 분이 있다면은 뭐 그것도 뭐 그분의 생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사실을 모르고 그냥 뭐 유인석 장군이 위대하다고만 해요. 근데 그 당시에 위대하다고는 기준은 딱 그거예요. 우리 민족. 우리 민족과 저희 민족. 근데 그러면 유인석 장군도 완전 우리 민족이었냐? 유인석 장군이 볼 때 기독교인은 우리 민족이 아닙니다. 뭐 북한에서 우리 민족끼리 할 때 과연 여러분이 그 우리 민족이 들어가는지도 이 방송 <laughs> 듣는 분도 잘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뭐 이런 문제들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어, 윤석 장군보다도 더 유명한 최익현 선생 같은 경우 대마도에서 이제 진짜 단식 투쟁에서 죽은 뭐 단식으로 죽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애국자로 돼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읽어드리지 않는데 관심 있는 분은 하다못해 뭐 이 인터넷 어, 네이버 검색어에다가 최익현 상소문 뭐 이런 거 한번 쳐보십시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뭐 정말 그 소리가 나올 겁니다. 그야말로 이 뭐야 이, 이 서양 귀신들 믿는 이 세력들 다 쳐죽이고 어 뭐 조선의 정통, 그다음에 조선의 정통이 사실은 그러면 진짜 우리 민족끼리인가, 거기서 말하는 조선은 사실 거의 중국입니다. 중국의 이 정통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망할 것 같아서 굶어 죽는 얘기들이까지 하고요. 그러면 우리 근데 이제 삼일운동을 얘기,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천구백십 년에 이른바 한일합방이 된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을 해서 천구백십구 년에 어, 상해임시정부 등이 만들어지고 뭐 한성정부도 있고 그렇지만 대부분이 다 뭘 표명하죠? 민주공화정을 표명합니다. 얘기는 뭐냐면 웬만하면 왕조 복구 운동이라는데 왕조 복구 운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요것도 이제 제가 조심스럽게 얘기하는데요. 삼십삼 인, 삼십삼 인 중에서 그 당시 뭐 종교 대표로 나오죠. 재밌게 지역 대표도 아니고. 소위 말해서 기독교인 십육 명, 천도교인 열다섯 명, 불교도인 두 명으로 구성됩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유교가 없어요. 당시 기독교인은요, 통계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지만 일 퍼센트가 채 안 되든지 뭐 그 정도였던. 근데 천도교도 신흥으로 동학으로 좀 뭐 호남 쪽에 좀 있고 그랬지만 그렇게 인구의 비중이 높던 데 아니에요. 인구의 대부분은 유교인데 유교 참석 안 합니다. 몰랐다고? 아니, 거부합니다. 왜냐? 그들이 지키려면 조선 왕조였고요. 조선 왕조가 그러면 없어지는 회복하지 않느냐 하는데 뭐 거기에는 오늘의 주제는 아닌데요. 자간 그들은 좀 민주공화정을 만들자는 건 참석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천주교 문제도 복잡한데 이제 천주교는 워낙 그 당시에 또 많이 죽음을 당하죠. 아까 이제 조선시대 때 얘기하지만요. 어, 탈레반 그러지만요. 자, 특히 천주교, 그다음에 개신교도 뭐 어, 나중에 조금 마찬가지인데 얼마나 많은 선교사와 교인들이 학살당합니까? 지금 탈레반이 죽인 거나 유교 그 주자 학자들이 죽인 거나 뭐가 차이가 있죠? 뭐 그게 관심 있으면 저기 절두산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시든지 옆에 뭐 혹시 개신교면은 옆에 그 외국인 선교사 묘역 한번 가보십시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실 불교도 이제 한용운 선생님 같은 분이 이제 참석을 하지만 주류는 죄송합니다만 참석을 잘 안 하는 게 아까도 말했지만 사대문에 못 들어오시던 분들이 사대문에 들어오고 그러니까 뭐 약간은 이제 만족을 이것도 표현하게 이런 거고, 이제 기독교가 제일 불만인 이유는 뭐냐면요. 개화파는 두 가지 흐름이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이제 친일운동했지만 친일 개화파가 있고요. 친미 개화파가 있어요. 근데 친일 개화파를 친일 친일 개화파를 지금 다 욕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역사책 일부에서는 뭐 양반이 친일파가 됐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오늘 시간 짧지만 연구해 보면 양반이 친일파가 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중인 쌍민들이 친일파가 됩니다. 자, 아까, 아까 보세요. 그 아까 김백선 같은 경우.